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유니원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상세 페이지에 관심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스마트 스토어, 쿠팡, 위탁 판매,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정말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제가 그동안 상세 페이지에 대해 많은 영상을 올렸는데요. 오늘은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출 올리는 상세페이지 기획 방법을 정리한 무료 피디에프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상세페이지의 후킹 문구들은 매출을 좌지우지하는 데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초보자분들은 한 번에 습득하기 어려우니 제 피디에프를 참고하시면서 천천히 따라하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피디에프에는 영상에 담은 것 말고도 추가적인 부분들도 자세하게 적어놓았으니 상세페이지 기획이 어려우셨던 분들 혹은 구매 전환이 잘 안 나오는 분들은 자료 꼭 받아가셔서 매출이 올라가는 상세페이지 기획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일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무료 피디에프 파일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